안녕하세요. 지난번에 왕후괄사 1호를 소개해드렸죠. 오늘은 이 납작한 모양의 왕후괄사 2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 이면은 좀 깊게 파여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턱에 딱 걸리기 때문에 여기 입가 주름이나 심부볼 관리에 유용하도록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걸리는 거를 풀다가 이렇게 내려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이쪽 라운드 된 면은 이게 팔이든 다리든 종아리든 그리고 이 목에도 딱 이렇게 곡선에 맞아요. 그래서 림프 순환시킬 때 아주 좋고요. 근막을 유연하게 풀 때도 좋습니다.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그냥 쓱쓱 긁어 내리기만 해도 붓기가 빠지고 뒷목도 승모근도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. 인체 곡선에 딱 맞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넓은 면은요, 복부 같은데 이렇게 쓱쓱 쓸어주고요. 또 넓은 면을 쓸어주면 돼요. 그리고 뭐 이렇게 넓게 빼낼 때도 좋고요. 이쪽 면으로는 이렇게 두피 관리를 해주면 됩니다. 근데 요 면으로 하면은 다 닿아요. 다 닿으면서 이렇게 으드득 으드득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은 됩니다. 아무리 손재주가 없는 사람이라도 다 할 수 있도록 이 괄사를 제작했습니다. 이 괄사 하나만 가지면요, 얼굴 표정 주름 관리 다 할 수 있고요. 바디도 풀 수 있고 연대도 다 풀 수 있고, 자세한 설명들은요 제가 계속 업데이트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지난번에 왕후괄사 1호를 소개해드렸죠. 오늘은 이 납작한 모양의 왕후괄사 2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 이면은 좀 깊게 파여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턱에 딱 걸리기 때문에 여기 입가 주름이나 심부볼 관리에 유용하도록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걸리는 거를 풀다가 이렇게 내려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이쪽 라운드 된 면은 이게 팔이든 다리든 종아리든 그리고 이 목에도 딱 이렇게 곡선에 맞아요. 그래서 림프 순환시킬 때 아주 좋고요. 근막을 유연하게 풀 때도 좋습니다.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그냥 쓱쓱 긁어 내리기만 해도 붓기가 빠지고 뒷목도 승모근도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.
인체 곡선에 딱 맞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넓은 면은요, 복부 같은데 이렇게 쓱쓱 쓸어주고요. 또 넓은 면을 쓸어주면 돼요. 그리고 뭐 이렇게 넓게 빼낼 때도 좋고요. 이쪽 면으로는 이렇게 두피 관리를 해주면 됩니다. 근데 요 면으로 하면은 다 닿아요. 다 닿으면서 이렇게 으드득 으드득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은 됩니다. 아무리 손재주가 없는 사람이라도 다 할 수 있도록 이 괄사를 제작했습니다. 이 괄사 하나만 가지면요, 얼굴 표정 주름 관리 다 할 수 있고요. 바디도 풀 수 있고 연대도 다 풀 수 있고, 자세한 설명들은요 제가 계속 업데이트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